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영상 편집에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할 키프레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편집하실 때 이런 마름모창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키프레임인데요. 누르면 활성화가 되고 다시 누르면 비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이 키프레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키프레임은 쉽게 설명하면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건데요. 특정 시간 동안 시작점부터 끝점까지 설정값이 변하면서 움직임을 연출하는 거예요. 텍스트만 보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예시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10프레임 동안 크기를 0에서 100%로 설정한 영상이 있는데요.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까요? 한 프레임씩 이동할 때마다 크기가 10%씩 증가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볼까요? 마치 딸기가 점점 커지는 것 같죠? 키프레임으로 움직임을 연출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예제 영상은 10프레임 동안 투명도를 0에서 100%로 설정해 볼게요. 어떻게 보일까요? 앞에 예제 영상과 같이 1프레임당 투명도가 10%씩 증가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키프레임의 개념인데요. 앞에 정의를 다시 한번 보면 특정 시간 동안, 즉 시작점부터 끝점까지 설정값이 변하면서 움직임을 연출하는 거예요. 여기서 설정값은 위치, 크기, 투명도 등 내가 변화를 주고 싶은 값이에요. 파이널컷 프로의 거의 모든 값은 키프레임이 적용이 가능해요. 키프레임을 응용하면 사람이 지나가면서 장면이 바뀌기도 하고 문이 열리면서 장면이 바뀌기도 해요. 그리고 색이 빠지면서 다른 장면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 키프레임은 어떻게 적용할까요? 먼저 키프레임이 시작할 위치를 정해주시고요. 그 다음 초기값을 설정해주세요. 저는 크기를 0부터 시작할게요. 그 다음 키프레임을 활성화시켜주세요. 다시 시작하는 위치로 돌아와 원하는 만큼 프레임을 이동시켜주세요. 저는 10프레임만 이동할게요. 여기가 키프레임이 끝나는 지점이고요. 마지막으로 최종값을 입력해주세요. 저는 100%로 할게요. 이제 키프레임 적용은 끝났는데요. 결과물 한번 볼까요? 시작점으로 돌아가서 재생해 볼게요. 예시 영상처럼 키프레임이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오늘 준비한 이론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키프레임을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